집으로 간다. 진성이도 라온이 보러 가라. 아, 춥다 씨발. <laughs> 날씨에 대해 한마디 해봐. 씨, 와.
와, 나 진짜 아까 너무 덥, 덥고 서울 나오고 머리 아픈데 나오자마자 와, 이거 진짜 welcome to hell이다.
아, 씨발. 같은, 같은 한국이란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와. 오늘은 저 멀리 부산으로 번개 같은 여행을 떠납니다. 자, 한번 떠나보실까요? 자, 갑시다. 앞으로. 음, 진짜 뭐.
음. 어머사.
저기네. 저기야.
삼십사, 백삼십사.
자, 첫 잔 시원하게. 오. 아. 아. 우와. 아, 좋다.
차를 갖고 와야지, 그지?
아, 그럼.
<laughs>
한 점을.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그냥 고기에 그냥 싹 그냥 맞춰 먹어.
잠깐 술 한잔 하고. 아, 이게 술이 깔끔해.
음. 맛있냐? <laughs>
어.
이 말 맞냐? 괜찮아? 맛있어?
아, 어떡하지?
<laughs> 왜?
기대한 거 곱절 괜찮다.
괜찮다니까? 이거 서울에서 못 먹는 맛이야 이거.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그지?
진짜 맛있습니다. 음. 감나무집입니다. 음, 반찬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거 된장찌개 한, 한, 한 숟갈 해보시죠. 이게, 네, 이게 흔히 서울에서 보는 그런 맛이 아닙니다.
음.
음. 그래가지고 그대로 와. 그렇지. 아, 이게 볶음밥인데 들어간 게 진짜 별로 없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보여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냐? <laughs>
음. 어, 원더풀. 퍼펙트합니다. 퍼펙트. 뜨거워. 조금만, 조금만 퍼. 조금만 퍼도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아, 끝납니다 진짜.
나 질척, 질척거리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맛있네.
괜찮지?
어.
음. 고기 후엔 아이스 아메리카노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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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바다가 보이네. Ocean view!
오션뷰가 중요했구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네, 침대도 아득하니 좋고요.
오션뷰 아닌데, 근데?
반대편 방이 없나? 끝내주네.
지금 십만 천이백육십오 나왔어.
잘했네.
삼십만 육십오 나왔지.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카라멜콩과 땅콩과 이제 턱턱 한잔하며 무료함을 보냅니다. 삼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아, 좋네요 역시.
야, 이거 술좀 먹어도 되냐?
어, 먹어.
이따 와서 이거 하나 먹어.
어, 그래요. 예전에 이쪽, 이쪽에서 인연 있던 친구도 생각나고 부산은 좋은 곳입니다. 아, 숙소 좋고 기분 좋은 하룻밤을 보낼 것 같습니다. 하기만 해. 아니 뭐 어차피 이거 이거는 뭐 어느 야, 생각나지.
아니, 생각나지. 가족이 왜 생각 안 나?
야, 생각나지.
왜 안 나겠어. 예전에는 가족 없을 때는 백 퍼센트 기분이 좋았다면 지금 한 팔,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음, 걱정되지. 걱정 안 되면 양아치지, 그지.
응. 아, 그럼.
그래서 사장님이 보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그럼 그럼.
잘못하면 씨발 감기 걸리겠어. 성문이라고 자다가는.
그러면 안 되지. 엣지 구구삼 커피입니다. 음. 어, 뭐 향이 풍부하다 이런 거는 <laughs> 모르겠는데 진해요. 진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돌려봐요. 술 먹, 술은 아닌데 술 먹듯이 안주 삼아서 이제 친구랑 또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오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다시 해봐.
뭘?
누구 생각나는다고?
아, 아니, 씨.
<laughs>
응.
첫 번째 게 펩시, 두 번째 게 코카.
응. 어떻게 알았어? 아니, 스페셜 그 심심한 맛 나, 그지?
맞지?
어.
아, 구별할 수 있어. 맞췄습니다. 예!
탕수육 맛집인데 왜 짬뽕 더 맛있지?
아, 확실히 아까 그 대겉 그 그거랑 좀 다르다.
그지?
대, 아, 대, 씨발 이름 까먹었어.
그래서,
어, 어, 그거 어우 이거 확 오네 얘는 또. 좋은 데 있냐?
음,
음, 괜찮아.
음, 나, 음, 나쁘진 않아.
나는 나쁘지 않아.
진짜 맛있어.
어, 살짝 깊다.
음, 그러니까, 아니, 일단 평생 맛집인데, 짬뽕도 괜찮지, 했잖아, 내가. 그지?
음, 좀 깊어. 음, 밥은 어때?
괜찮, 괜찮아.
뭔가 뭔가 되게 우리 그 어릴 때 돈 없이 먹고
아, 그 옛날 용무시장이 또 짜겠지. <laughs>
어, <laughs> 약간 그 느낌 난다. 그게 좋다.
욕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와이프한테.
욕.
어, 중요해.
서로 서로 감정 상한 상황에서
음, 그치. 싸워, 나도 싸워. 형이랑 안 싸울 순 없어, 사람이. 나도 많이 참는단 말이야. 근데 욕은 하고 폭력은 힘들면 안 된다 생각해. 그리고 집 나가는 거.
집 나가?
그 남자들 있잖아. 에이씨, 이거 나가잖아.
아, 그거 나가는 거.
왜냐면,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어쨌든 이게 남녀 평등을 따져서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들은 날 믿고 결혼을 한 거고, 어쨌든 걔는 나보다 약자인 거잖아. 그러면 내가 남녀 평등을 굳이 따지는 게 아니라, 약자인 거잖아. 솔직히 내가 말한 서연이랑 밥 먹고 주먹질 하면은, 누가 더 많이 다치겠냐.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알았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아무리 화가 나고 해도 욕을 하고 하면 안 되고, 때리면 안 되고 집 나가면 안 된다 생각해. 정말 이혼할 마음 아니라면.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믿음이 깨져. 왠지 알아? 왜냐, 왠지가 아니냐면 그렇게 생각을 했어 나는. 우리 아빠한테도 내 건데 이 여자가 내가 만약에 싸웠을 때 내가 너 욕을 하고 때리고 집 나가는 애였다면 그 여자가 날 결혼했을까?
안 했겠지.
안 했겠지. 그래서 남, 남, 그 시아버님, 나, 나 그 아버님들이 이 남자를 술을 많이 먹여보는 게 본성이 나온다고 하잖아.
근데 걔는 내 본성을 뭐 많이 지가 먼저 뻗으니까 못 봤겠지만 걔도 일단 나한테 한번 이겨볼라 했었대 지도.
음.
근데 안 되더래. 그래서 나는 근데 아버지한테 배운 게 있어서 내가 운전할 때 욕은 해. 근데, 근데 걔한테만큼 하면 안 된다 생각해. 걔가 설사 나한테 한다 할지라도. 왜냐면 그 믿음이 깨지는 거야. 이게 깨지는 게 알겠지만 유리창이 한 번에 깨지는 게 조금씩 갔다가 조금씩 하고 좀 좀 좀 좀 가다가 팍 깨지는 거거든.
금 가고 금 가고 한 방에 그냥.
근데 이혼할 거라면 상관없다 생각해. 근데 결혼은 좀 신, 그래서 신중하게 된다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 부분은 나는 되게 좀 있어. 나는 그래서 가끔도 싸워, 말도 안 되는 걸 싸울 때도 있어. 솔직히 막 서연이가 막 지가 힘들고 징징거리는 거 가지고 내가 할 때도 있는데 화는 나. 나도 솔직히 인간이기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거기다 대고 나는 막 욕하거나 뭐 때리거나 싸우거나 하진 않아. 그리고 먼저 내가 가서 다, 다 풀어줘야 된다 생각해. 내가 걔가 설사 잘못하더라도 내가 먼저 가 달래준다 생각해. 왜냐면 여자들도 알아. 지가 잘못한 거. 근데 자존심 때문에 그런 게 많거든. 몰라. 서연이가 그래서 모르겠지만 근데 근데 내가 먼저 강자라면 먼저 내가 가서 이렇게 그럼 자기도 알아. 아, 이 오빠가 나 이렇게 해주는 배려해주는구나. 그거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 그것만 지킨다면. 왜냐면 그런 데잖아. 남자가 아무리 돈을 못 벌어와도 무능력해도 믿음과 사랑이 깨지면 같이 못 산다잖아. 근데 남편이 돈을 아무리 많이 갖다 줘도 맨날 때리고 맨날 그렇게 해버리면 같이 못 산다잖아. 난 그, 그 부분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런 것만 좀 나는 먼저 화해할 줄 알고 음, 때리지 말고 욕하지 말고 집 나가지 말고.
저녁 술자리를 마치고 서로 배부른 상태로 진성이 저렇게 테레비를 예, 재미나게 보고 있고, 저는 또 영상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맥주 한 잔 또 시원하게 먹는 중입니다. 한동안 영상을 꽤 쉬었는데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즐겁네요. 음. 또 뭐 있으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와서 뭐 정말 즐거웠고 재미있었고 그 누구도 느끼지 못한 안락함이 있었는데 지금 이 새벽에 혼자서 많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앞으로 내가 해야 할 것들과 어떻게 할 것인지들이 물론 예전부터 머릿속에 명확하게 있었는데 그것을 한번 굳게 다짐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라면 좋겠고, 아까도 말했지만 너도 이 삶도 있고 내 삶도 있지만 너무 여태까지 앞만 보고 왔다면 여기 와서 좀 옆으로도 좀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옆에 있는 사람, 뭐 가족, 성희도 그렇고 라미도 그렇고 옆에 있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없이 와보니까 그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경험이었던 여행. 그리고 언제 또 너랑 올지 모르겠지만 뭐 이게 뭐 삼 년 뒤가 될 수도 있고 뭐 십 년 뒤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꼭 나이 먹어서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제 하루 그리고 오늘 제 생각하면 반나절인데 음, 이박 삼 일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렇지만 어, 그걸 할 수 있었던 건 지난밤 새벽 파도 소리가 나를 힐링해 주었기 때문이고, 어, 즐거웠습니다. 일단은 즐거웠어요. 그리고 뭔가 뭐 너도 그렇겠지만 나도 뭔가를 좀 느끼고 깨달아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여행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뭐 여행이란 건 항상 해보면은 마무리 때문에 좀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살면서 이렇게 짧게라도 잠깐이라도 이렇게 바다 바람도 좀 쐬면서 즐길 수 있는 여행이어서 만족하고 대만족합니다.
이거 간이 많다?
맞아?
응, 간 맞아. 맛있냐?
마무리. 마무리.
순대 아직 안 났잖아.
어, 아이고, 그 중요한 거 아니잖아.
<laughs> 이게 지금 <laughs> 귀찮다.
어.
귀찮다 지금 하긴 해야 되는데.
아니, 중요하지 않아. 근데 이걸로 마무리를 함- 했다는 것만. 맛 좋은 음식과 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술과 또, 또 좋은 친구와 또 좋은 음악과 함께라면 뭐 이곳이 뭐 신선노름 아니겠습니까? 정말 마음에 드는 맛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정말 즐거운 곳입니다. 술을 딱 두 잔 마셨는데 지금 <laughs> 취기가 올라오고.
아, 기분 좋습니다. 아, 이거 아, 웃음이 나네요. 네. 웃음 나면 끝난 거거든.
아니 이제 시작인데 벌써 너?
<laughs> 아, 이거 아, 예.
<laughs> 이제 시작인데?
시작이 솔직히 오늘 좀 걱정했습니다. 아침부터 막 우중충하고 막 비 오고 그래가지고 막 솔직히 막 갑자기 진짜 어제 어제 우리가 어제 통화하고 그냥 바로 온 거라서 아, 걱정 많이 하기도 했는데 아니 뭐 역시 좋은 친구와 함께라면 뭐 그 어디든 뭐 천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좋습니다.
아니 근데 좋은 친구라도 맛있어야 돼.
<laughs> 아, 맞는 말입니다.
<laughs> 맛없어 봐. 괜히 씨발 미안하다니까.
그치.
어?
어, 좋은 친구라도 맛은 있어야지.
그럼 씨발 괜히 돈 주고 왔는데 맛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 진성이 철학입니다. 네, 존경할 만해요. 네.
어, 술 괜찮다, 술 이거.
괜찮지?
어.
깔끔하니. 음, 이따 뵙겠습니다.